하임이 없으니까 심심해, 도레야? 심심하지? 응, 그래. 하임이 지금 아빠 보러 가는 거야, 또. 갔다가 빨리 올게. 응? 하임이 데리고 올까? 하임이 데리고 올까? 데리고 와? <laughs> 데리고 올게. 놀고 있어, 혼자서. 심심했겠다. 아이고, 도레도, 그치? 아이고. 너 임마 하임이 오면 엄마 하임이가 너지? 큰일 났어, 이제 너, 이제. <laughs> 하임이 보고 올게요. 면회 갔다 올게. 있어. 갔다 올게. 심슨, 오랜만이지? 많이 먹고 가. 심슨아, 많이 먹고 가. 못 들은 척 하지 말고. 딴 녀석들 어디 갔어? 치토스. 치토스. 아, 치토스 어디 갔냐? 이놈 새끼들. 저 집 다 구겨놨네, 저거. 아, 치토스. 여기 있을 건데. 치토스. 어디로 갔대, 이놈들? 치토스. 어디로 갔나, 요놈들이. 치토스. 아유, 치토스 왔네. <laughs> 일로와, 임마. 어야. 얼른 와, 빨리, 이제. 밥 먹어, 너도 와서. 어야. 아이고. 미안해, 며칠 못 봤지. 알았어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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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또 그냥 가냐, 또. 알았어. 안 갈게, 안 갈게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먹어, 먹어, 먹고 가. 먹고 가세요. 자, 나는 갈게, 먹을 거. 아이고, 아이고, 숨찬다. 얼른 와, 빨리 먹어.